곳에 위치한 토지인지 먼저 화면으로 소개해드릴게요. 평택시 가곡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임야, 용도는 자연 녹지 지역으로 돼 있는데요. 다양한 개발 호재를 품고 있는 곳에 위치한 대지 면적 2041제곱미터의 가곡리 토지, 지금부터 자세한 특징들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번 토지는요, 수도권과 정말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평택시로 좀 가볼 텐데요. 이번 정보 이현실 공인중개사사무소의 이현실 소장께서 준비하셨어요. 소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교통이 서울과 근접해 있는 지역입니다. 그 교통 중심으로 입지부터 좀 분석을 해볼까요?
네, 가곡지구가 들어서는 진위면 일대의 입지 여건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진위역이 1km, 경부고속도로 오산 인터체인지가 4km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2018년 12월에 남사 인터체인지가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SRT 지제역은 10km 이내에 있어서 부산은 2시간, 서울 수서는 18분이면 이동거리에 있습니다. 고덕국제신도시와는 8km 거리에 있고요. 평택항은 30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택항은 중국과의 최단 거리에 있어서 기업의 물류유통비 절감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그리고 진위면에는 진위천 시민유원지가 있어서 시민들의 그 물놀이장, 오토 캠핑장, 그리고 야외 무대 시설 등을 이용할 수 있어서 시민들의 그 휴식 공간과 축제의 장으로 잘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택시는 오산과의 경계에 있으면서 가장 그 끝에 진위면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산업단지 80만 평 개발로 인해서 인구가 급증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네, 오늘 이 방송 시작하면서 SRT 개통 이야기를 조금 해드렸는데요. 개통된 이 지제역을 이용한다면 이곳에서 18분이면 수서까지도 도착할 수 있을 정도로 가까운 곳에 위치한 평택시 가곡리의 토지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토지 정보 접근하실 때 가장 많이 챙겨보시는 것들이 이 미래의 가치, 개발 호재가 아닐까 싶어요. 이번 토지는 어떤 개발 호재 가지고 있을까요?
네, 평택시 2035 도시기본계획 중 도시공간구조 설정을 들여다보면 개발의 흐름도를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그 평택시의 가장 중심축인 고덕국제신도시가 들어서는 고덕 일대를 1도심으로 설정을 하였고, 평택항, 포승, 안중 일대를 제1부도심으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3지역 중심 체계로 나뉘었는데 그중에 한 곳이 진위면 일대입니다. 우리 평택에서 가장 핵심 개발지 중에 한 곳이 바로 진위 역세권의 진위면 일대입니다.
그리고 진위면 일대에는 현재 약 80만 평의 산업단지가 형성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진위면의 서쪽으로 해서 한 40만 평이 추가로 더 개발 예정에 있습니다. 이렇게 LG의 집중적인 투자로 진위면 일대에는 한 5,700명의 고용 효과가 기대되는 곳입니다. 평택의 슬로건은 경제도시입니다. 기업이 기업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통팔달의 교통망, 평택항의 개발로 지금 동북아 물류중심의 거점 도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이 자동차 교통 그리고 이 기차 교통뿐만 아니라 이 여러 가지 또 대기업들의 투자가 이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이런 대기업의 산업단지가 들어서게 되면 지가 상승뿐만 아니라 이곳에 일하는 근로자들의 인구 유입까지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지요. 개발 호재들 좀 정리를 도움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그럼 평택시 가곡리에 위치한 이번 토지 자체의 특징을 조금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네, 가곡지구는 80만 평의 산업단지 개발로 산업단지 상주 인력 최소 3만 이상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가곡지구 내 수용 예정인 토지로서 택지 조성이 완료된 후에 토지로 되돌려받는 환지 방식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예상 건보율은 50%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개발이 완료된 후에 환지의 평가 금액은 대략 1종 일반 주거지역은 평당 600만 원 선으로 보고 있고 준주거지역은 평당 1,000만 원에서 1,200만 원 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평택에서 도시개발 사업이 완료된 그 서재지구나 송담지구의 현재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평균적으로 예측한 시세입니다. 그리고 2014년에 용역에 착수해서 현재 지구 지정하기 전 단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상대적으로 토지 시세가 저평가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본 매물은 택지개발 지역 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현재 현황은 경사도 5도 이하로 야트막한 임야입니다. 택지개발 지구의 토지여서 건보율을 적용받아가지고 면적은 절반 이상으로 줄어들지만 토지 환지로 받았을 때 토지의 평가 금액은 3배 이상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시세 차익은 물론 환금성까지 좋은 택지개발지구 토지 투자입니다.
네, 현재 지목은 임야입니다. 그런데 이 환지방식 도시개발 사업 대상지라는 점 꼭 기억해 보실 만한 투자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평택시 가곡리에 위치한 토지 투자 계획하시는 분들 위해서 또 가격적인 전략 도움 주실까요?
네, 진위역과 1km 가까이 위치한 토지이고요. 매매가는 8억 6,380만 원입니다. 면적은 617평이고요. 대출은 50% 가능합니다. 그래서 현금 실제 투자 금액은 한 3천만 원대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수도권과 근접한 이 평택시에 위치해 있는 미래가치 높은 가곡리의 토지 정보 드렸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 부동산 고수와 함께 전략 세워보고 싶으시다면 서울지역 번호 02-2638-3926번, 서울지역번호 02-2638-3926번 연락 주세요. 친절하게 고수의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의 성공 투자 상가 정보 드릴 거거든요. 먼저 화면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평택시 소사벌 택지지구 내에 위치한 상가입니다. 지하 1층에서 지상 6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해 있고요. 다양한 인프라가 구축된 상업지 내에 있어서 안정적인 임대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한 상가 특징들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평택으로 와봤습니다. 평택에서도 많은 유동인구를 자랑하는 지역인데요. 소사벌 택지지구의 상가, 먼저 상권 잘 갖춰진 지역인지 입지 분석부터 좀 자세하게 해볼게요.
네, 평택 소사벌 택지지구의 입지 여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평택역, 지제역, 안성 인터체인지가 차량으로 10분 거리에 있는 교통의 요지입니다. 소사벌 택지지구는 1번 국도변 바로 옆에서 개발이 되었고 학군, 상권, 생활 인프라가 가장 잘 돼 있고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비전동 구도심을 사이에 두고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구도심과 신도시의 상호 연계성이 최고의 입지 장점입니다. 그리고 평택 소사벌 택지지구 내에 배다리 저수지 공원이 조성이 돼 있어서 시민들의 휴식, 레저, 문화 공간으로 잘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또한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15개가 비전동 일대에 다 몰려 있고요. 관공서까지 몰려 있어서 비전동 소사벌 일대는 교육, 행정, 문화, 상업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택 소사벌 택지지구 내 상업지 상권의 입지를 보시면 구도심과 주변의 현촌지구, 용죽지구, 소사지구, 배미지구 등 택지지구의 중앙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아우르는 메인 상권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4만 배후 세대를 품은 안정적인 상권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평택 지역의 가장 대표적인 그리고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대표 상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소사벌 택지지구고요. 구도심과 신도시 모두를 좀 아우를 수 있는 위치에 입지하고 있다라는 점 입지 분석 통해서 자세하게 분석해드렸는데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의 이 상가의 지가 상승은 좀 어떤 개발 호재들로 기대를 해볼 수 있을까요?
네, 평택 그 소사벌 택지지구와 10분 거리에 있는 그 세계 최대 규모의 삼성 반도체 공장이 들어섭니다. 규모는 한 120만 평이고요. 수원 공장의 2.5배 규모입니다. 올 상반기 중에 준공 예정이고요. 올 하반기에 제품이 생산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SRT 지제역 개통으로 부산까지 2시간, 서울 수서까지 18분, 목포까지 2시간이면 2시간가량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SRT 고속철도 개통으로 전국이 일일 생활권 안에 들어왔습니다. 평택 소사벌 택지지구 내랑 지제역까지 차량으로 10분이면 가능한 거리입니다. 포승지구 황해경제자유구역 개발로 평택항 주변이 매우 뜨겁습니다. 지금 현덕지구는 중국 자본 50%, 포스코 미래에셋 자본 50%가 이미 투자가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평택항은 중국의 본격적인 투자로 크루즈 여행객들의 발길이 끊임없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평택항은 중국 등 동북아 물류 중심의 거점 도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대기업의 산업단지가 새로 생겨나고요. 또 외국인의 투자 유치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의 이런 산업단지의 근로자 그리고 인구 유입까지 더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점 예측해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자, 이렇게 미래가치 높은 지역에 이미 2014년에 준공이 완료가 된 상가입니다. 건물 특징 좀 살펴볼까요?
네, 본 매물은 소사벌 택지지구 내 일반 상업지에 위치해 있으며 먹자골목으로 진입하는 사거리 중에 한 코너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지하 1층, 지상 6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진입로 방향이기 때문에 노출 빈도가 매우 높은 건물입니다. 그리고 1층의 도면을 살펴보시면 출입구 쪽에 있는 상가입니다. 전용 면적이 14.59평으로 꽤 넓은 면적의 상가입니다. 현재 프랜차이즈 업종이 입점을 해서 임대가 완료된 상가입니다.
네, 상가라고 하면 차를 타고 이동하거나 또 걸어 다니면서도 눈에 잘 띄는 이 가시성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자, 잘 보이는 이 진입로 사거리에 위치해 있다는 점, 그리고 프랜차이즈 지금 입점 계약이 완료가 돼 있다는 점도 하나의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번 평택시 소사벌 택지지구 내에 위치한 상가 투자 계획 세우시는 분들 위해서 가격적인 전략 공개해 주시죠.
네, 평택시 소사벌 택지지구 내 일반 상업지 상가이며 금액은 매매가 5억 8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보증금 3천만 원에 월 210만 원이고요. 부가세 별도입니다. 그리고 대출도 50% 가능하고요. 대출은 신용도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투자 금액은 2억 5천만 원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현재 다 지어진 2014년부터 운용되고 있는 평택시 소사벌 택지지구 상가 정보까지 드렸고요. 조금 더 자세한 내용 서울지역번호 02-2638-3926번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총 4개의 정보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에서 미래가치 높은 지역이지요. 영등포구 영등포동의 다세대주택 정보 드렸습니다. 신길역에서 도보 2분 거리고요. 바로 여의도와 근접해 있습니다. 올 여름 8월에 새롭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매매가 2억 5천만 원 정보 드렸습니다. 이어서 평택시에 위치한 가곡리 토지 정보 드렸는데요. 진위역에서 1km 그리고 오산 IC에서는 4km 정도 거리에 위치한 지목 임야 정보 드렸습니다. 앞으로의 미래가치 높은 이 평택시의 토지 매매가 8억 6,380만 원 정보 드렸고요.
자, 이어서 금천구 가산동으로 가봤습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에 언제나 넘치는 임대차 수요 기대해 볼 수 있는 오피스텔 정보, 바로 다음 달에 준공 예정이었지요. 1호선 독산역에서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한 오피스텔 1억 4천만 원 매매가 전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평택시 소사벌 택지지구의 상가 5억 8천만 원 매매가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자, 저희가 드린 정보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다면 방송 끝난 이후에도 서울지역번호 02-2638-3